나를 따르라! 샤롭 샤롭 샤롭. 어제 방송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어제 하다가 급하게 어제 좀 방송을 했잖아요, 형님들. 그게 왜 그랬냐면은 어제 갑자기 이제 그 방송 중에 전창에서 막 혈원들끼리 막 욕하는 게 큰 혈원들끼리 다른 사업 혈원들끼리 욕하는 게 나왔을 거예요. 전창이 맞죠? 그게 막 방송에 나왔어요. 제 방송도 그렇고 다른 방송에도 그렇고 여기저기 막 그 나왔을 거예요. 전창에서 욕하는 게 막 나왔어. 다른 서비랑 같은 쿤인데 막 서로 욕하고 싸웠던 게 나와가지고 그거 보시다가 여포형님께서 화나셔가지고 다 혈원분들 불러가지고 막 뭘 하셨어요. 예, 뭐 하는 거냐고. 같은 연합분들 다 보고 계신데 뭐 하는 거냐고 지금 그것 때문에 화나셔가지고 막 뭘 하셨어요. 예, 그것 때문에 이제 급하게 방송을 해가지고 디코 모여서 이야기 좀 했고요. 네, <clears throat> 그 이야기는 잘 됐고, 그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아니 그렇게 이야기하고 이제 잘 마무리 됐고요. 지금 우리가 지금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거를 먹었어요. 어제 이 캐릭이 이걸 먹었어요. 어디 갔냐? 지워버렸냐 이거? 여기 있다. 야이의 심장이라는 거를 형님들 어제 먹었습니다. 이게 확정 드랍이거든요. 야이를 잡아가지고 나온 건데 이걸 만들 수 있는 재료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엄청나게 좋잖아요, 맞죠? 이게 이벤트거든요, 형님들. 이제 열려가지고 NC에서 이벤트로 열어준 건데, 문제가 뭐냐면 야이 세트 옵션을 몰라요. 옵션을 공개를 안 했고, 그리고 또 만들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전비 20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10일 내로 만들어야 돼요. 10일 내로 만들지 않으면 이 야이 갑옷은 사라집니다. 그 말은 10일 내로 전비 20장을 뽑아가지고 만들으라는 건데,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지금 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지금 만약에 반지를 만든다고 치면 이 반지가 개별 옵션이 있는지 지금 그것도 몰라요. 개별 옵션이 붙어 있는지. 지금 여포님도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저 반지에 개별 옵션이 있다고 치면 한쪽에다가 이걸 낀다는 거예요. 이걸 빼고 한쪽에다 이걸 끼겠다는 거야. 세트 옵션이 뭐 공개된 것도 없고 한쪽에 옵션도 없으니까 신화템이니까 무리해서라도 20장 뽑아가지고 하겠다 이겁니다. 근데 어떠한 옵션도 지금 공개가 안 돼 있고 세트 옵션도 없어요. 단 걱정되는 건 뭐냐, PC 리니지로 가장을 했을 때는 PC 리니지에서는 개별적으로 꼈을 때는 옵션 자체가 효과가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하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모르는 거예요. 세트 옵션에서만 PC 리니지에서는 마이너스 88방에다가 all stat 플러스 1이 돼 있는데, 그거보다는 당연히 lineage 모바일이 더 좋게 나오겠죠. 근데 이거를 지금 아무런 옵션도 없이 전비 20장이라는 걸 뽑기 하려면요, 형님들 세트를 한번 볼까요? 세트가 있다고 치면은 뭐 예를 들어서 대체적으로 우리가 세트를 보는 게 효과가 뭐 진명왕 세트를 보면 되나요? 진명왕 세트를 보게 되는데, 진명왕 세트 같은 경우에 그냥 방어 5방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쵸? 근데 세트 효과가 이렇게 돼 있어요. 세트 효과가 나와 있고 방어 5방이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맞죠? 그리고 데스나이트 투구 같은 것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지금 완전 그냥 복불복인 거야. 이거는 그냥 만들었는데 기존에 끼고 있던 것보다 안 좋을 수도 있는 거예요. 사신반지보다 안 좋을 수도 있는 거야. 몰라. 만약에 이거를요 옵션도 모르고 만들어봐라. 근데 만들었는데 개별 옵션이 없다. 그러면은 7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7개를 만들려면은 전비 140장이 들어가요. 야이의 심장을 다 먹어가지고 몰아준다고 해도 전비가 140장이 들어갑니다. 전비 140장을 어떻게 만들어요? 어떻게 뽑아요 이거를? 근데 이게 지금 야이 갑옷이 나온 게 어제 패치가 되면서요. 패치가 돼가지고 이벤트로 어제 100% 확정 드랍이 나온 건데, 오른쪽 밑에 보시면은 10일 내로 한정이 있는 거예요 형님들. 이게 10일 내로 만들지 않으면 삭제가 됩니다. 이거는요, 어제 나온 거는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만들려면은 10일 내로 전비 20장을 뽑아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떤 걸 만들어야 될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 결정을 하려면은 옵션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옵션도 안 나와 있어요. 그냥 비공개 상태거든요. 미공개예요. 지금 공개가 되지 않아 있습니다. 반지 하나 만들어서 옵션이 있나 보라고 하시는데, 그 반지를 만들려면은 전비 20장을 뽑아야 된다고요. 전비 20장 어떻게 만듭니까 이거를. 지금 다들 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전비 20장을 뭔 수로 만드냐 이 말이에요. 심장 버리게 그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럼 옵션도 모르고 20장을 그냥 생돈을 전비 20장 얼마 들어갈지도 모르고 이걸 한다 이거예요? 그건 아니잖아요. 거기다 또 뭐가 있었냐면 어제 또 어떤 일이 있었냐. 앨리스 양성검에 나오는 발록을 잡았어요. 발록도 10일 내로 사라집니다. 어제 이것도 도저히 먹을 사람이 없어가지고 이것도 그리 형님이 결국에 그냥 먹는다고 하셨어요. 이것도. 이건 신화 무기인데 2tier예요. 집행보다 하나 더 아래 단계라고 지금 나와 있거든요. 앨리스는 능력치가 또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것도 삭제예요. 일주일 내로 사라집니다. 발록의 심장도요. 이것도 지금 어제 나온 거는 일주일 내로 사라지는 거예요. 이것도 20장을 뽑아야 되는데 어제 탱이가 톡을 해버렸어. 이걸. <laughs> 어제 탱이가 <laughs> 성태쿤으로 모르고 톡을 해버렸어. 난리가 났습니다. 네. 그게 탱이가 lineage 모바일 그 토글키랑 저거 토글키 어비스의 그 토글키랑 뭐 toggle이 뭐가 있나봐요. 비슷한 게 뭐 있나봐. 그 눌러더라고. 그 유튜브를 봤는데 다시 보기를 돌려봤거든요 형님들. 봤는데 정확하게 탱이 거 딱 보니까 이 토글키를 누르더라고. <laughs> 잡히고 났는데 요 토글키에 불 들어오더라고. 이렇게 <laughs> 요 토글키에 정확하게 딱 불 들어왔는데 하필 또 그것만 탁 toggle이 되더라고. 신화 저것만. 탱이가 딱 멘탈 나가가지고 그래가지고 와 어제 새벽 내내 징징거리면서 살려주십시오 어떡합니까 그렇게 있는 상태예요. 근데 이거는요 누가 먹었어도 그랬을 것 같은데요. 사실 엄청나게 부담되는 게 맞죠. 제가 형님들이 대화하는 걸 좀 들어봤는데, 연합 형님들끼리 이야기하는 걸 좀 들어봤거든요. 들어봤는데요, 선뜻 이거 지금 폭탄 돌리기야. 왜냐면은 어느 한 분이 지금 <laughs> 이거를 구매하겠다고 말씀하시기도 없는 것 같아. 연합에서 지금 그냥 전비를 좀 어떻게 해보자 해서 한번 만들어보자, 이거 버리긴 아깝다라고 하고 있기도 하는 사실 그런 분위기 같기도 해요, 연합에서도. 근데 애매한 것 같아. 왜냐면은 이게 세트 옵션만 있는 건지 아니면은 진짜 그냥 개별 옵션도 되는 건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전비 20장을 10일 <laughs> 내로 어떻게 이거를 구하냐, 뽑기를 해야 된다, 이런 느낌이거든. 거기다가 더 무서워하는 이유는 딱 그거지. PC lineage를 겪었던 사람들은 저게 옵션 자체가 야이셋 같은 경우에는 저게 없으니까 세트를 착용 안 하면 아예 옵션이 없거든요. 저거는 제가 야이셋 요정을 했었는데 마이너스 88방이 all stat이 플러스 1이거든요. 근데 세트로 착용하지 않으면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지금 이거를 개별 옵션이 없으면은 없는 상태면은 하기 힘든 상태고, 근데 당연히 다를 거예요. lineage 모바일로 나온다고 하면 엄청나게 세트로 착용했을 때 엄청난 옵션을 부여해주겠지. 당연히 말도 안 되는 옵션을 부여해주겠지. 단 개별 옵션이 있냐 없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개별 옵션 그 금액을 알아야 되는 게, 전비 한 장이 10만 다이아면은 20장, 네? 그죠? 한 장이 10만 다이아라 치면은 20장이면은 200만 다이아입니다. 200만 다이아. 근데 7개를 다 맞추려고 치면은 1400만 다이아가 들어가는 거예요. 1400만 다이아. 현금으로 따졌을 때 1400만 다이아면은 저는 산수를 못해서 계산을 못하겠습니다. 3억인가요? 아, 만당 21로 하면은 3억이고 그냥 다이아로 하게 되면요. 근데 저거 진짜 옵션 모르고서는 하기에는 좀 그렇지 않나요? 세트로 착용하지 않았을 때 옵션이 붙지 않습니다라고 해버리면 그럼 그냥 20장 날아가는 거 아니야. 지금 우리가 다들 얘기하고 계신 게 그거예요. 세트 옵션도 모르고 개별 옵션도 모르는 상태에서 200만 다이아가 그나마 10만에 하나 나온다고 가정을 했을 때 200만 다이아가 들어가는 거지. 전비가 20장을 뽑는데 그 이상이 들어갈 수도 있는 거다. 기대값이라는 게 그냥 10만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 것 뿐이지 더 들어갈 수도 있는 거다. 20장을 뽑았을 때 그럼 300만이 들어갈 수 있고 400만이 들어갈 수 있는데 뽑은다 한들 옵션도 모르는 상태에서 만약에 그냥 나머지 그러면 옵션이 없으면 그냥 보기 좋은 쓰레기밖에 더 되냐. 예, 지금 다 그렇게 돼 있어요. 처음 잡은 보스기 때문에 준 거는 좋아. 근데 다만 기간을 없애주던가. 그러면은 10일 내로 안 뽑으면은 10일 뒤에 옵션 공개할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저는 좀 잘못된 거 아닙니까? 와, 그때 만들었을 때는 또 이런 옵션을 만들게 할 것 같은 느낌? 그렇게 될 것 같고, 우리 탱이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 지금 열심히 피닉스 잡고 있습니다. 피닉스, 지금 피닉스탐 한탐도 안 거래고서는 띵 보고 있고요. 전비 구하러 다니고 있고요. 저거 앨리스검 구하시는 분 찾고 있고요. 어제 그 톡을 실수하는 바람에 혹시라도 그 연합분들이나 하셔가지고 앨리스검 혹시 활이나 앨리스 검이나 그 만드실 분 계시면은 연락 좀 주십시오. 어제 탱이 새벽까지 울다 갔어요.
Your lead, I'm following this feeling. I'm conquering this fear, I'm busting through the ceiling. I'm following your lead, I'm following this feeling.